오늘 나경원 후보가 다들 줄 서느냐 바쁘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제가 여러분 재밌는 현상을 하나 알려드리면, 여기 있잖아요. 국민의힘하고 이쪽에 윤석열 대통령한테 줄을 서고 한동훈한테 줄을 선 사람들이 있잖아요. 줄을 선다고 충성하지 않습니다. 줄을 선다. 그러나 충성하지 않는다. 이게 지금 국힘의 풍토다. 그리고 윤석열도 한동훈도 잘못하면 그들의 줄을 선 사람들의 소모품이 될 수 있다. <laughs> 자, 지금 현재 국힘에는 두 가지 줄이 있어요. 윤석열 줄이 있고 한동훈 줄이 있죠. 윤석열 줄이 있고 한동훈 줄이 있는데, 윤석열 줄은요, 현재로는 여러분 대통령이잖아요. 장차관, 기관장, 기본적으로 이렇게 임명권이 가지고 있죠. 그래서 내가 윤석열한테 줄을 서면 원희룡이 되지 않더라도 내가 기관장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게 있죠. 기관장 갈 사람들 뭐 기타 등등 아직 새로 임명될 임기가 남아있는 이런 분들, 내가 보기엔 올가을이 지나가면 그것도 끝인데, 올가을이 지나고 나면 또 그 다음에 기관장 임기가 3년이기 때문에 윤석열 정부에서 기관장 임명할 것도 끝이거든요. 올가을이. 자, 장차관, 기관장, 기본적으로 요게 윤석열 줄에는 떨어질 과일로 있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쪽, 그러니까는 원희룡이 이겼을 때 지방선거 공천권도 윤석열 줄에는 기대할 수 있죠. 일단은 장차관 기관장 있고 옵션으로 지방선거 공천권이 있어요. 리스크는 잘못하면 폐족된다. <laughs> 잘못되면 폐족되고, 윤석열 대통령 위태위태한데 이거 만약에 이렇게 되면 윤석열하고 너 그때 그랬었지 다시는 니네는 하면서 보수 우파에 대해서도 다시는 관직에 나갈 수 없는 폐족이 될 수 있는 리스크가 있다. 윤석열 줄에는 이런 줄에 그런 게 있고, 한동훈 줄 지면 아무것도 없지. 한동훈 줄에 섰다가 한동훈이 지면 아무것도 없지만 승리하면 지방선거 플러스 차기 공천 전망도 있다. 이렇게 될 수 있죠. 그러니까 한쪽, 이게 뭐냐면 한동훈 쪽에 줄을 서고 윤석열 세력에게 찍히는데 뭐 이런 데 견적을 내봐도 그게 이제 이런 거죠. 윤석열이 끝났는데 윤석열한테 찍혀봐야 요 몇 년이지. 미래를 길게 생각하면, 미래를 길게 생각하는 인간들은 한동훈한테 갖다 붙는 게 한동훈이 저도 윤석열한테 들러붙었다라는 오욕보단 나을 거야. 어차피 한동훈이 아니더라도 윤석열은 보수에서 절레절레 하게 될 거야. 요렇게 견적을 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한동훈 쪽에 줄을 서는 게 많을 거다. 길게 보면 한동훈 쪽, 짧게 보면 윤석열 쪽에 있다. 이렇게 줄을 서겠죠.
근데 저는요, 이게 오늘 전화통화하다 나온 거예요. 그래서 너는 어떻게 보냐? 윤석열 쪽 줄에 서는 게 전망이 밝으냐? 한동훈 쪽에 줄에 서는 게 전망이 밝으냐? 저는 그래서 뭐 형님이야 어느 쪽에 줄을 서셔야겠지만 내가 보기엔 둘 다 끝났어. <laughs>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한동훈이 유력 주자인 건 인정. 응. 한동훈이 다음 대선에서 유력 대통령 후보가 될 가능성이 제일 높다. 그것도 인정해. 그런데 저는 승리 카드인가? 아니죠. 한동훈이 대선 주자가 되면 무난하게 진다. 무난하게 패전 카드다. 현재로서는 전 그렇게 본다. 왜 그렇게 보냐면 이번 총선에서도 왜 한동훈이 대선에서 이길 수 없는지가 그대로 드러났어요. 지지층을 온전히 묶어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튕겨져 나가는 층이 크다. 한동훈이 한동훈 팬을 만들지만 한동훈이 꼴보기 싫어서 튕겨져 나가는 층이 크다. 이런 인물들이 과거에 누가 있었냐? 유시민이 있었고 진중권이 있었다. 유시민, 진중권, 유가 팬들은 있지만 결코 정치적 승자가 될 수 없었던 건 팬을 얻는 만큼 포용력이 없고 그 팬들도 포용하는 팬들이나 팬덤이 아니라 튕겨내는 팬덤인데 딱 지금 한동훈 팬덤이나 그리고 한동훈의 하는 정치가 자기 그 튕겨내서 50%를 묶어내는 게 안 된다. 윤석열 대통령이 헐랭 해도 제가 누누이 얘기하잖아요. 김경률부터 전광훈까지 다 묶어낼 수 있는 윤석열은 그 힘이 있었기 때문에 대통령 선거를 이긴 거다. 한동훈은 그게 안 된다. 그렇다고 그러면은 보수의 누군가를 다 튕겨내고 중도 확장이 되냐? 흡수할 층이 있냐? 꿈 깨라. 그런 거 없다. 응? 그리고 요번 총선을 윤석열 탓으로 끝낼 문제가 아니라니까. 한동훈도 윤석열 70, 그래 윤석열이 70 잘못했다고 해. 그래도 한동훈도 30% 정도는 난 더 크게 보고도 싶은데 뭐 일단 7대3 정도라고 얘기를 해주고, 어떻게 다 윤석열 탓이냐. 한동훈도 문제가 있는 거고. 지금 생각을 해봐라. 윤석열 가까스로 대통령 됐는데 한동훈이 윤석열보다 표를 더 많이 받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웃기는 얘기다. 아니다. 한동훈은 윤석열보다 표를 더 받을 수 있는 그런 정치를 하고 있지 않다. 무슨 중도확장 같은 소리 꿈 깨는 얘기해라. 보수층에서도 이탈한다. 뭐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고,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을 보고도 배우는 게 없냐 이거죠. 윤석열도 한동훈도 국힘 멤버들이 줄을 섰을 것 같이 보이는데 이 줄 선 사람들이 자기 신들한테 충성할 사람들이냐? 아니다.
오히려 그 사람들이 소모품이 아니라 당신들이 소모품이다. 윤석열, 한동훈이 지나가는 그냥 응? 대통령 그래 대통령이 했네. 아유 출세했네. 그래 그럴 줄 몰라도 그냥 다 흘러가는 물이다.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고 한동훈도 그렇고 국힘 멤버들은 터줏대감들이다. 여기 터줏대감들 다 그냥 리더가 필요하니까 하는 거다. 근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 노선이 없거든. 정치를 해서 뭘 하겠다는 노선도 없어. 의지도 없어. 권력 그 자체만을 쫓는 불나방들이니 이게 등불만 이렇게 보이면 팍 하는 거야. 그래놓고서 리더 뜯어먹지. 제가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하고 한동훈 쪽한테도 하고 싶은 게 어떻게 상부상조, 순망치한, 최소한 순망치한 이런 것도 없이 서로를 물어뜯냐. 둘이 그럴 뿐만 아니라 주변에 모인 불나방들까지 다 그거를 부추기면서 서로를 잡아먹지 못해서 안달이 난 군상들. 그래서 제가 이런 사태가 근본적으로 왜 이런 사태가 벌어지냐? 동지가 아니어서 그래요. 노선이 있고 이 나라를 어떻게 만들겠다는 같은 뜻이 있는 동지들이면 그 자신들의 공통의 목표를 실행하기 위해서 누가 희생도 할 수 있고 뒤로 물러서 줄 수도 있고 응원도 해줄 수 있는데 이거는 그냥 권력 자체만을 추구하고 그 권력으로 무엇을 하려는 대의가 없으니 동지도 없고 그러니까 권력만 남고 그 권력 쟁탈전을 윤석열과 한동훈 사이에서도 벌어지고 그 주변에 있는 인간들까지 다 동지라고 할 수는 없으니 그러니 충성관계가 생기지도 않지. 함께하는 대의가 있어야 대장이 있고 그 충성을 다하는 부하들이 생기는 건데 전부 다 권력만을 쫓는 불나방들인데 서로가 서로에게 다 소모품일 뿐이지. 동지적 관계라고 할 수 있냐. 지금 이 한동훈 라인에 서 있는 사람들이 한동훈의 동지고 윤석열 라인에 서 있는 사람들이 윤석열의 동지라고 말할 수 있냐. 지금 뭔 노선인지도 모르겠어. 난 한동훈의 노선이 뭔지도 모르겠고 원희룡의 노선이 뭔지도 모르겠고 나경원의 노선이 뭔지도 모르겠어. 의료, 이번 의료 문제라든지 에너지 문제라든지 이민, 출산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자기의 명확한 그러니까 두리뭉실한 잘 됐으면 좋겠다는 거, 나는 어떻게 어떻게 할 것이다, 무엇을 반대한다, 뭐 이런 거에 대한 명확한 의사를 얘기를 해야지. 지금 온 나라가 지금 몇 달째 의료 이거 이 난리인데도 그 의료에 대해서도 명확한 입장들이었고 에너지에 대해서도 두리뭉실하고. 그래서 한동훈이 입장 밝힌 거에서 가장 확실한 건 채상병 특검. 나는 반윤이요. 그 선언은 확실히 하지만 그거 말고 정치를 어떻게 할 거고 노선이 뭐냐는 얘기를 누가 하고 있냐고. 한동훈이, 원희룡이, 나경원이. 이래가지고는 동지가 생기고 지지를 할 뭐가 있겠냐고. 자, 캠페인은 시작됐어요. 이제 당대표 선거 캠페인은 시작됐는데 이 캠페인을 시작됐으면 분명히 밝히라고. 나는 친한이요 뭐 이게 아니라 나는 어떤 정치를 할 것이요.
얘기들 좀 해봐. 여기 얘기들 좀 아젠다 좀 얘기 좀 해보라고. 이 얘기 여기까지 할게요.